일단은 문장 한 개를 받아서 strip, strip한 결과라고 나오는데 얘는 split이랑 달라요. Strip이랑 split은 달라요. 어, S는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번에는 그냥 좀 다르게 할게요. 전에 했던 대로. 어, 아, 이렇게. 이거는 입력한 그대로 나옵니다. 그쵸? 대신에 리스트 모양은 아니에요. Split을 안 했으니까. 안 하면 문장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 이 strip한 결과를 다시 쉼표를 기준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어, split으로 해서 재정의를 할 거예요. 이렇게 구분은 쉼표로 할 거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쉼표를 기준으로 쪼개서 데이터가 두 개인 리스트 형태로 나오고요. 어, 이렇게 두 줄에 하는 게 싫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줄에 써도 돼요. 입력 받은 다음에 쪼개는 순서로. 음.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중요한 거는 split이 아니니까 음, strip, 아, strip을 한번 써볼게요. 아니지, 여기다가 하는 게 아니지. 이렇게 차이점 잘 보세요. 자, 띄어쓰기를 좀 많이 하고 A 입력하고 쉼표 쓰고요. 어, 띄어쓰기? 어, 띄어쓰기 하고 쉼표. 그 다음에 여기 또 띄어쓰기 하고 B 쓰고 띄어쓰기 하고 쉼표 쓰고요. 음, 그 다음에 또 띄어쓰고 C 라고 하고 엔터를 누르면, 잠깐만, 잠깐만요. 이게 이제 되려나? 어, 되네. 자, 모양 어때요? 공백이 맨 처음에 입력했던 거, 그리고 아, 네, 뒤에다가는 입력을 안 했네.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띄고 A 띄고 C 하고 공백 분명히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뒤에도 공백이 있고 이 맨 앞에도 공백이 있는데 A는 분명히 앞에 공백 없고요. C는 뒤에 공백이 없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공백은 살아있고요. 어. 자, strip이 뭔지 알겠죠? 양옆에 있는 공백 날리는 겁니다. 어. 만약에 음, 띄어쓰기를 많이 한 다음에 A, B 띄고 C 띄고 또 띄어쓰기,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앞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양옆에 있는 공백 싹 없어졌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고요. 분명히 제가 입력한 거는 공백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앞뒤로. 그런데 막상 결과 보면 없어졌죠. 맨 앞과 맨 뒷부분을 알려주는데 가운데 있는 거는 없어지지 않고 양옆에 있는 것만 없애줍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줄에 할 수 있어요. 음, 스트, strip, split 이렇게. 아, 이거는 이렇게 해야겠다. 음, 두 가지 경우로 나뉘어서. 음, 깔끔하게 나오죠? 가운데는 어쩔 수 없어요. 가운데는 못 지운다. 공백.